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G70의 서스펜션 코딩 작업을 할 건데요. 우선 가장 기본적인 유명한 게 북미 버전, 그리고 한국 버전, 호주 버전이 있는데 유럽 버전을 궁금해 하시는 분도 있어서 유럽 버전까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현재 세팅 상태는 이거 보시면은 보이실라나 모르겠네. 호주 상태입니다. 호주 상태에서 일반적인 이제 차 알못 상태인 제 여자친구가 느끼는 점이 있는지, 차이점이 있는지, 컴포트 모드와 스포츠 모드, 각 국가별 서스 코딩마다 컴포트 모드 그리고 스포츠 모드 이렇게 비교 시승을 할 건데요. 이거는 지금 좀 한가한 도로, 그리고 같은 도로를 사용하기 위해서 모모 대학교에 와서 지금 조그만한 코스를 갈 겁니다. 너무 길게는 안 할 거고요. 나라별로 좀 많이 찍어야 되기 때문에 코스를 길게 가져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방지턱이 두 개 있고 약간의 S자 코스가 있는 도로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호주 버전의 컴포트 모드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기는 이제 일반적인 공공도로가 아니라 학교 내에 있는 도로이기 때문에 속도를 많이 올리지 않고 한 limit 속도를 40km로 걸어놓고 S자 코스랑 그리고 방지턱 두 개 넘어가는 코스를 할 거고요. 그리고 각 국가별 코딩마다 다 하고 스포츠 모드와 컴포트 모드의 서스펜션 움직임을 요 국가별 하나 끝날 때마다 하나씩 조금씩 내보낼 거예요. 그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고요. limit은 40km 걸어놨고 방지턱은 한 20, 30km 정도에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드는 호주 모드인데
음흠.
사람들이 G70 타시는 분들이 가장 부드럽다고 느끼시는 코딩인데 한번 느껴봐요.
음. 네.
방지턱은 20에 30.
몸에 쏠림이나 이런 거 어떻죠?
그냥 평범한 것 같아요.
평범한 차량.
네.
평범한 차량.
그냥 흔히 차를 타면 느낄 수 있는 정도?
흔히 차를 타면은, 그러면은 항상 타고 다니는 LF 소나타랑 비교했을 때는 어떤가요?
비슷한 것 같아요.
LF 소나타 느낌?
음,
그러면 다시 올라갈 때 한 번 더 느껴보고 다시 한번 내려오는 스포츠 모드로,
음, 음.
올라갈 때도 컴포트 모드입니다. 아직도 그런 생각엔 변함이 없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호주 버전의 컴포트 모드는 일반적인 현대 차량, 소나타급 차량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호주 버전의 스포츠 모드 가고요. 다시 똑같은 길로 해서 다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모드는 어떤가요? 호주 버전에.
아까보다는 쏠림이 덜한 것 같은데,
아까보다는 쏠림이 덜하고
근데 크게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
크게 차이는 못 느끼고, 방지턱 넘어갈 때는 컴포트 모드랑 스포츠 모드랑은 좀 어떤가요?
네. 한 번 더 부탁드릴게요.
네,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지금 올라올 때 다시 느꼈을 때는 어때요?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아요. 컴포트 모드랑 스포츠 모드랑 비슷하다.
음.
확실한 건가요?
<laughs> 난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이제 그 극단적인 좀 체험을 위해서 가장 단단하다는 북미 버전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완료되었고, 지금 현재 세팅은 북미 버전입니다. 북미 버전. 이번에는 컴포트 모드, 가장 단단한 북미 모드에서 컴포트 모드로 같은 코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내려갈 때 한번 느끼고 여자친구의 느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단단하다고 하는 북미 버전인데 느낌이 좀 어떤가요? 아까 호주 버전이랑 비교해서.
훨씬 더 많이 딱딱한 게 느껴지는 게 몸이 더 이렇게 출렁출렁거리고,
몸이 더 출렁출렁대고,
코너 돌 때도 더 많이 쏠리는 것 같아. 이렇게.
코너 돌 때 더 많이 쏠린다고?
응, 아니야?
단단해지면 덜 쏠려야 될 텐데.
아, 그래요? 난 더 쏠리더라. 아까보다.
한번 다시 올라갈 때 다시 한번 느껴보고.
응.
반직턴 넘을 때는 어떤가요? 호주의 스포츠 모드랑 비교하면 안 되고 컴포트 모드랑 비교를 해야 돼.
더 딱딱, 응. 그거보다 더 딱딱해.
그거보다 훨씬 딱딱하고, 스포츠 모드는 또 스포츠 모드대로 이제 해야 되고, 컴포트 모드는 이제 이 모드라는 게 뭐냐면은 컴포트 모드는 편안한 모드, 그리고 스포츠 모드는 스포츠성을 강조한 조금 더 딱딱해지는 모드라고 보면 되는데, 그 나라별로 컴포트 스포츠별로 지금 하는 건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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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금은 아까 맨 처음에 탔던 호주 컴포트 모드랑 똑같은 상황인데,
근데 이거는 그 도로에 약간씩 이렇게 막 파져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더 생생하게 느껴져. 이 모드가.
지금 컴포트 모드인데 북미 버전으로 했는데 컴포트 모드인데도 불구하고 호주 스포츠 버전보다
응. 음, 응,
지금 단단하다는 느낌이.
응, 그렇지. 그때는 좀 더 부드럽게 지나갈 수 있는 거를 지금 모드에서는 조금 더 생동감 있게 느껴져. 그 울퉁불퉁이.
오케이. 다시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느껴보고요.
네. 응, 더 쏠리는 것 같아.
더 쏠린다고?
응,
왜 그러지?
조금 더 쏠리는 것 같아.
똑같은 40km인데?
그럼 이번에는 그 북미 버전에서 스포츠 모드, 현재 G70에서 할 수 있는 가장 단단한 모드죠. 이 상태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미에서 스포츠 모드는 좀 느낌이 어떤가요?
아까 호주 거보다는 조금 덜 쏠리는 것 같은데, 느낌이?
조금 덜 쏠린다고.
조금. 그럼 내가
승차감 같은 거는
승차감? 승차감은 호주 게 조금 나은 것 같아.
호주께 가장 좋고 승차감은.
음,
그리고 이 모드에서는 뭐 딱딱한 게 느껴지나요?
네.
그럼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고 전체적인 요 모드 느낀 점을
확실히 호주 거보다 조금 더 쏠리는 것 같다.
더 쏠린다고?
응,
왜 더 쏠릴까?
글쎄.
나는 이게 오히려 덜 쏠리는데?
아, 그런가? 하하.
그러면 호주 버전하고 비교해서 이게 훨씬 더 단단하다.
음,
만약에 이 10 정도가 있어요, 난이도가.
음.
그러면 호주 버전은 몇 정도?
어떤 난이도?
단단해지는 10단계.
단단해진 난이도? 호주는 한 6?
호주는 6이고,
음, 지금 이건? 지금 이거는 한 7.5에서 8?
7.5에서 8?
음,
컴포트 모드 기준으로 아니면 스포츠 모드 기준으로?
스포츠.
스포츠, 6점하고 7.5점.
음, 음.
오케이. 그러면은 다시 한국 버전. 예, 영상을 찍다가 고프로가 열받아서 꺼져가지고 다시 한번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할 거는 이제 호주, 미국 버전 해봤고, 북미 버전 해봤고요. 그리고 지금은 G70에 가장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는 한국 버전, 이렇게 타입 한국 버전으로 한번 똑같은 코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limit은 40에 걸어 놓고요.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컴포트 모드는 어때?
나는 가면 갈수록 점점 왜 더 쏠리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들지?
더 쏠린다고? <laughs> 뭐 승차감이나 단단함 같은 거는.
승차감은 아까 거보다는 훨씬 좋았고, 근데 쏠리는 게 난 이게 더 심한 것 같아.
맞나?
음,
우선 그럼 위로 올라가서 다시 한번 느껴보고 좀 평점을 한번 내보도록 하고.
음, 음,
오케이. 지금 한국 버전은 어떤가요?
음. 확실히 좀 전 버전보다는 훨씬 부드럽긴 한데, 그 부드러운 거랑 쏠리는 거랑은 확연히 다른 것 같아. 완전 차이가 나는 것 같아. 훨씬 부드러우면서 더 많이 쏠리고,
훨씬 부드러우면서 더 많이 쏠리고.
음,
근데 왜 북미 버전이 딱딱해졌는데 왜 더 쏠려졌다 그랬지?
글쎄, 그 호주 버전보다는 더 많이 쏠려서 그렇게 느꼈는가?
근데 지금 보면은 호주 버전이 가장 부드럽고, 그 다음에 한국 버전이고, 그 다음에 북미 버전이 가장 단단한 버전인데, 첫 번째 했던 게 가장 부드러운 버전, 그리고 두 번째 했던 게 가장 딱딱한 버전, 그리고 지금이 한국 버전, 그리고 이거 하고 유럽 버전 한번 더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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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첫 번째 탔을 때 컴포트 모드, 그리고 두 번째 지금 가는 거는 이제 스포츠 모드. 한국 버전에서 스포츠 모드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 버전의 스포츠 모드는 어떤가요?
북미보다 조금 더 딱딱하면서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 코너 돌 때.
북미보다 딱딱하면서 부드럽다고요?
코너 돌 때.
딱딱하면서 부드럽다. <laughs> 그건 무슨 뜻이지?
어. <laughs> 어, 이렇게 방지턱 넘을 때 조금 더 나한테 딱딱하게 느껴지고,
아, 북미 버전보다? 코너링 때는 더 딱딱하고,
그 다음에 코너 돌 때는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져.
아, 코너링 때는 부드럽고, 그럼 방지턱에선 더 딱딱하고, 코너링은 부드럽고.
음, 조금 더.
오케이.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느껴보시고.
아, 어렵다. 확실히 이게 부드럽게 부드럽다. 내가 느끼기에는.
근데 지금 방지턱에서는 딱딱하고 코너링에선 부드럽다 그랬는데 어떤 것 같습니까?
음,
다시 한번 느껴봤을 때.
생각보다, 음, 말 그대로 코너는 조금 부드럽고, 이렇게 방지턱에선 약간 딱딱해서 훨씬 승차감이 더 좋은 것 같아, 이게.
승차감이 훨씬 더 좋다.
음, 음.
한국 버전이.
한국 사람은 한국 버전으로.
한국 사람은 한국 버전으로.
네.
그러면은 유럽 버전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유럽 버전을 번외로 하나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미국 사과랑 한국 사과 내놓고 맛의 차이점을 쓰세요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
맞나. 예, 이제 번외편으로 유럽 버전도 궁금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유럽 버전으로 마지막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영상 찍고 여자친구가 가장 차알못 사람이 가장 추구하는 버전이 어떤 버전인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유럽 버전 컴포트 모드 출발합니다.
네!
잘 한번 느껴주세요.
유럽 버전도 그렇게 딱딱하진 않은데.
응, 한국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약간 호주랑 한국의 중간 사이?
오, 맞아, 맞아, 맞아.
요런 거를 말해줘야 된다고.
와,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맞나. 그럼 내가 이따가 전체적인 총평을 하면서 이러이러했다, 내 생각은 이러이러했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 공감하면은 그렇게 말을 하는 걸로.
어,
오케이. 다시 올라가면서 이거는 유럽 버전 컴포트 모드입니다.
나는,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호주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호주 거보다 훨씬 낫다.
응,
그렇구만. 그냥 요거에 대한 느낌만 말한다면 딱딱함과 부드러움 요런 느낌.
느낌? 딱딱함? 딱딱함은 글쎄, 호주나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코너 돌 때 조금 더 내가 덜 쏠려서 부드럽게 느껴져.
부드럽게 느껴진다.
음,
그러면은 반대로 이제 유럽에서 스포츠 모드 한번 가겠습니다.
확실히 이게 호주랑 한국 진짜 딱 버전의 중간인 것 같은데, 내 개인적인 소감으로는 유럽게 제일 낫다.
유럽게 제일 낫다.
응,
오케이, 다시 올라가면서 한번 더.
확실히 이게 딱딱하긴 해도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부드럽게 딱딱하다 해야 되나? 어,
약간 고급스러움을 말하는 건가?
그런가?
그러면 오늘 요 테스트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가 지금 이제 천황제를 갈 건데 가면서 어떤 버전은 어떻다, 어떤 버전은 어떻다 이런 토론을 한번 좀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네.
예, 오늘 G70 차량의 핫한 서스펜션 나라별 코딩을 해봤는데요. 오늘 한 거 첫 번째 호주, 그리고 두 번째 북미, 그리고 세 번째 한국, 그리고 네 번째 유럽 버전으로 진행을 했는데, 우리 차알못인 여자친구는 어떤 버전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네 가지 버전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나요? 왜?
유럽?
유럽 버전이 가장 마음에 들고, 이유는?
그냥 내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안정감이 있었고 좀 더 부드러웠었어.
부드럽고 안정감이 있고, 그 외에는 없나요?
네, 글쎄, 딱히 없는데 별 차이는 크게 못 느끼겠어.
별 차이는 크게 못 느끼고.
음. 근데 확실히 그 북미 버전이랑 뭐 한국이나 호주나 뭐 방금 유럽이나 그 버전이랑은 완전 차이가 좀 느껴져. 뚜렷하게. 북미 버전이랑 다른 버전들이랑은.
북미 버전하고 지금 했던 한국, 호주, 유럽 버전하고는 이렇게 딱 차이점이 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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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요 세 개는 미미하다.
음.
요 미비한데 왜 유럽 버전을 고른 거죠?
내가 느끼기에는 호주랑 한국이랑 약간 중간인데 약간의 장점들이 믹스돼 있는 느낌이었어.
장점들이 믹스되어 있는 부분.
응.
그러면은 안 고른 호주 버전의 단점은 뭐라고 볼 수 있을까요?
호주만의 단점? 글쎄, 단점은 각각의 다 찾기는 어려워. 응, 응,
각각의 장점은 있는데 굳이 고르라면 유럽 버전을 고르겠다.
응,
그러면 내가 느낀 거는 우선 호주 버전은 너무 말랑말랑. 그래서 했을 때 몸의 쏠림이나 이런 부분이 이제 되게 허둥댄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옛날에 이제 2000년대 초반에 현대차들이 그런 세팅을 많이 했어요.
음, 음,
그냥 난창난창한 게 무조건 좋은 건지 알고 승차감이 좋아져 보이니까.
음,
근데 요즘 차량들은 다 약간의 무게감을 두고 세팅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런 버전이 차라리 더 고급스럽지 않나. 그런데 옛날 버전은 너무 싸구려스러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버전은 이제 한국 버전.
이제 왼쪽으로 넘겨보세요.
<laughs> 잠깐만 좀만 이따 볼게. 한국 버전은 호주 버전에 비하면은 굉장히 좀 세련된 스타일?
음,
약간의 무게감도 있고 이렇게 조금씩 잡아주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조금 세련된 스타일이라고 보면은, 가장 세련된 거는 유럽 스타일.
음,
자기 원하는 건 세련되고 편안함을 느끼는 것 같고, 또 너무 물렁물렁한 건 싫어하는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한국 버전보다는 유럽이 조금 더 세련됐지만은 한국은 굳이 비교하자면은 조금 더 딱딱함, 유럽은 거기서 조금 더 부드러움, 그 정도고, 이제 북미 버전은 이제 G70 차량에서 할 수 있는 최고의 하드 버전인데, 그거는 이제 솔직히 시내 주행이나 이럴 때는 실질적으로 G70 차량을 사는 구매자들이 스포츠성을 생각해서 사는 사람도 많지만은 편하게 타려고 사는 사람도 의외로 많아.
어, 맞아, 맞아. 음,
왜냐면은 굳이 뭐 그런 거 좀 딱딱한 걸 원하면 스팅어를 사면 되거든. 아니 벨로스터 N이나. 근데 뭐 데일리성이나 이런 거를 어느 정도 협의하에 해서 사는 게 보통 G70 차량인데, 이 차량도 제네시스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는 거지. 그걸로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유럽이나 한국 버전이 가장 무난할 것 같고, 정말 극적으로 약간 순정 상태에서 스포츠성을 요구한다 그러시면은 북미 버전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맞아.
지금 우선 천황제를 갈 건데, 천황제에서도 이제 유럽이나 호주 버전으로는 안 할 겁니다. 유럽 버전 그리고 북미 버전으로 이렇게 한번 한 바퀴씩 타볼 건데요. 그거는 굳이 영상은 남기지 않고 winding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는 여자친구가 타 있기 때문에 심한 winding은 아니고 winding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사람마다 느끼는 건 굉장히 틀려요. 근데 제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건 한국 버전, 그리고 여자친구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유럽 버전.
음, 유럽.
하지만 winding을 탈 때는 전 북미 버전으로 항상 바꿀 겁니다.
음.
어차피 주말에만 winding을 타러 가기 때문에 잠깐 스캐너 물려서 바꾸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가장 이상적일 것 같고요. 근데 이게 계속 바꿔도 되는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에 대한 이제 보증이 불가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아직 공문이 내려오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고, 이제 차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보증이나 이런 거를 꼭 민감하신 분들은 굳이 하지 않으시는 거를 전 추천드립니다. 그럼에도 하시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말리진 않습니다. 솔직히 북미 버전 굉장히 스포츠성으로 타기 굉장히 좋아요. 굳이 튜닝을 안 해도 약간 한국 버전에서 stabilizer 튜닝만 한 정도의 느낌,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은 그 정도 느낌까지는 나오고 있어요. 다운 스프링까지는 아니겠지만은 거기다 북미 버전의 다운 스프링 하면 거의 일체형 감쇄력 거의 다 좋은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이렇게 서스펜션 코딩 영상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는 이제 천황제로 가서 파전이랑 국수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